네, 안녕하세요. 시계랑 신발 채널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아디다스의 오즈위고입니다. 편한 신발로 꽤 정평이 나 있는 제품이라서 이전부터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마음에 드는 색상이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나온 이 크리스탈 베이지인가 하는 제품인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가지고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JD에서 단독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JD에서 단독 판매하는 것 중에 인기 있는 건 이제 블러쉬 제품이죠. 그 블러쉬보다는 색깔이 좀 더 연하고 베이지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 그 블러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제 진한 베이지라 개인적인 취향이 좀 안 맞아가지고 구매를 할까 말까 계속 보류를 하다가 이 색깔 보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편한 신발 이제 정평이 나 있는 제품들 중에서 조금 생각보다 성능이 못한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 제가 아예 리뷰를 안 해버리거든요. 근데 얘는 소문대로 정말 괜찮았습니다. 일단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의 대용품이라는 말을 많이 듣죠. 이지500인데 요거 이제 이지500 대용으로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 실제로 그렇게 뭐 디자인이 비슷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아마 디자인 기조가 비슷해서 그런 것도 있고, 얘도 이제 cushioning이 아디프림 플러스고 얘도 이제 아디프림 플러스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좀 그렇게 비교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디자인은 완전히 달라요. 요게 쓰인 cushioning은 아디프림 플러스라는 건데 기본적으로는 농구화입니다. 농구화에 쓰이는 cushioning이에요. 근데 얘는 뭐 농구 목적으로 만들어진 건 아니지만은 굉장히 편안한 cushioning을 제공합니다. 아디프림 플러스가 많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cushioning 자체가 보시면은 좀 얇아요. 옆에서 보는 거랑 다르게 실제 cushioning은 굉장히 느낌이 얇은데도 불구하고 충분한 cushioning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경쾌한 느낌이 나요. 제가 그 뉴발란스 410 V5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에 cushioning이 좀 모자라다고 말씀드렸는데, 걔는 실제로 봐도 얇고 cushioning이 뒤에가 약간 모자란 느낌이 있어요. 뭐 불편하다는 건 아니지만은 얘는 보기와는 다르게 얇지만 균형 있는 cushioning을 제공을 해요. 그래서 저는 전혀 불편함 없이 신고 있습니다. cushioning은 저는 100점 만점에 한 90점 이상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경쾌하고 편안하고 적당히 물러가면서 또 잡아줄 때는 잡아주는 그런 아주 훌륭한 cushioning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아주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그리고 요 밑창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농구화 베이스이기 때문에 접지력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물에 젖었을 때는 살짝 미끄러워요. 농구화들이 대체적으로 그렇거든요. 야외 활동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사실은 실내 코트를 위해서 접지력을 만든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일상적인 상황에서 그런 걸 느끼기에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다고 판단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갑피 부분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갑피 부분이 정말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가죽 프레임의 메쉬 재질인데 얘는 가죽 프레임은 맞는데 메쉬가 좀 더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잡아주는 느낌은 조금 덜해요.
제가 이제 앞서 리뷰했던 P6000이나 뉴발란스 420 V5나 아니면 본드 6 이런 거는 러닝 대용으로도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갑피가 좋긴 한데 잡아주는 느낌이 거의 없기 때문에 러닝용으로는 좀 부적합해요. 하지만 대신에 일상화로서는 오히려 더 편할 수가 있어요. 정말 사이즈가 낭낭하고 요 발볼이 정말 넓게 나왔어요. 그래서 발 아프신 분들, 특히 무지외반증 겪고 계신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갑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메쉬 재질이 되게 좋아요. 얇으면서도 쫀쫀해가지고 요 메쉬는 진짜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는 편안하게 신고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가벼운 제품입니다. 아마 P6000 정도 무게가 될 것 같아요. 가볍고 접지력 좋고 cushioning 좋고 가격 적당하고 갑피도 편안하고 그래서 저는 무조건 그냥 강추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올가죽으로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올가죽으로 되어 있는 거는 아마 답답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메쉬로 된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이게 끈이랑 혀가 문제인데, 보시면은 여기 혀를 잡아주는 게 없어요. 보면은 완전히 그냥 분리되는 형식의 혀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 뭐 끈을 잡아주는 것도 없기 때문에 혀가 돌아요. 많이 돌지는 않거든요. 근데 좀 불편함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혀가 돌고 끈이 너무 힘매가리가 없어요. 이거 지금 보시면 우동끈인데, 우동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묶었을 때 좀 힘이 있어가지고 약간 이게 모양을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심리적으로. 근데 저는 요거는 좀 끈이 너무 힘매가리가 없는 걸 쓰지 않았나. 예를 들어서 이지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정도의 우동끈인데 보시면 이지는 끈에 좀 힘이 있어서 이렇게 빼서 신거나 할 때도 좀 각이 잡히거든요. 근데 얘는 너무 힘이 없어요, 끈에. 이 끈에 너무 힘이 없어가지고 요거는 좀 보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약간 불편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실제로 끈이 좀 잘 풀리는 편이에요. 저는 지금 엄청 꽉 묶어놔서 괜찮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두 번 정도 풀렸거든요. 그래서 요 끈은 조금 마지막에 디테일이 아쉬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다른 부분은 좀 칭찬하고 싶은데, 가죽이 지금 보시면은 스웨이드예요. 저는 스웨이드라는 소재를 신발에 쓰는 소재 중에 가장 고급스럽고 좋은 소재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는 스웨이드도 이지 500급의 돈피가 들어갔어요. 보시면은 비교가 되실지 모르겠는데, 보시면은 얘도 이제 굉장히 좋은 재질의 돈피가 들어가 있고, 얘도 굉장히 뭐 많이 쓰진 않았지만 좋은 돈피가 들어갔습니다. 재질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고 사이즈도 낭낭해서 러닝을 제외한 운동 목적으로 사시고, 또는 일상화로 사시고, 또는 매장에서 오래 서 계셔야 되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오랫동안 신발을 신고 다니셔야 되는 분들한테 아주 적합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히려 런닝을 제외한다면 제가 앞서 리뷰했던 P6000이나 뉴발란스 410 V5보다 일상화로서는 더 적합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아디다스에서 정말 괜찮은 제품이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건 정 사이즈가 또 굉장히 넉넉하다고 봅니다. 특히 발볼 부분이 뭐 영상에서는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410 V5 같은 경우에도 이게 와이드 핏으로 나와서 굉장히 넓어서 편한데 그거보다 더 넓게 나왔어요. 실제 느낌은 둘이 전 같은 사이즈 신거든요. 280 정 사이즈로. 근데도 얘가 더 편해요. 발에 거슬리는 게 전혀 없어요. 이 제품은 가격값을 합니다. 한 10만원 초반대 정도 하는데 그 가격 정가 다 주고 구매하셔도 아마 크게 후회는 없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랜만에 한번 착용샷 보고 얘기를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고 왔습니다. 어떠신가요? 보시면은 cushioning 부분은 이렇게 눌러보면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cushioning이 딱 봐도. 근데 그게 전혀 저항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cushioning이 부족해서 불편하다 이런 게 없고 전체적으로 발의 하중이 정확히 밑으로 싹 잘 쏠려요. 그래서 저는 이런 cushioning은 너무너무 칭찬을 하고 싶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cushioning이 두꺼우면은 또 무거워지거든요. 물론 이제 안 그런 cushioning도 있지만은, 근데 얘는 가벼움을 유지하면서도 cushioning이 굉장히 충분해요. 뒤도 충분하고 앞도 충분해요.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밟았을 때 균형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막 그렇게 과하지 않아요. 과하지 않으면서도 꽤 디자인이 잘 나왔거든요. 끈이 되게 축 처졌죠. 지금 보시면은 되게 덜렁거리면서, 그러니까 여기 끈이 예쁘게 잘 안 묶여요. 그래서 제가 단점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게 끈이 탁 잘 묶여야지 예쁜데 요거는 확실히 끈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 생활할 때 많이 신습니다. 청바지에도 잘 신고요. 면바지에도 잘 신고 이렇게 운동복에도 잘 신고 다닙니다. 중량 칠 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cushioning이 높지가 않다 보니까 스쿼트 칠 때도 뒤에 하중 줬을 때 그렇게 부담감이 없어요. 140까지 쳤을 때도 그렇게 신발 때문에 힘들다? 불편하다? 이런 걸 못 느꼈어요. 그 이상 되면 잘 모르겠는데 그 이상은 맨발이 낫죠 차라리. 제가 항상 편한 신발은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호카오네오네인데 가격이 비싸잖아요. 20만원대란 말이에요. 근데 얘는 10만원 초반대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또 추천드릴 수 있는 것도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디다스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사이즈 정 사이즈로 하셔가지고 고민 없이 구매하셔도 됩니다. 저는 강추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댓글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는 걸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